안녕하세요. 이안입니다. 캠브리지 12 리딩 풀이 수업 진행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테스트 5의 passage 1, 이 첫 번째 passage의 13문제를 같이 풀도록 하죠. 일단 지문부터 확인을 하실 텐데 코르크라고 하는 제목을 가진 두 페이지에 걸친 지문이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코르크에 관련된 이야기가 쭉 진행이 되는데 일단 IELTS reading 문제를 풀 때 키워드를 얼마나 빨리 찾고 그 키워드가 등장한 부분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런 것들 빨리빨리 하려면 전체적으로 한번 쭉 훑어보면서 뭐 중요한 어떤 지명이라든지 이런 어떤 Greek, Romans, 그 다음에 20cm 이런 어떤 수치들, 눈에 쉽게 보이는 이런 지명이라든지 수치, 사람 이름 또는 연도 관련된 것들, 이런 것들 이렇게 해서 쭉 표시를 해 놓으면서 전체적으로 지문을 확인하시면 나중에 키워드 작업할 때 훨씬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런 것들 미리 한번 쭉 해봅시다. 뭐 30초에서 한 1분 정도 이런 시간을 여러분들이 지문을 쭉 훑어보면서 갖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1번부터 5번은 IELTS reading에서 가장 흔하게 출제되는 그 True False Not Given 문제가 출제가 됐고 1번부터 5번이 나왔습니다. 1번부터 5번 이 True False Not Given 문제는 항상 지문에서 순서대로 나오는 형태로 출제가 되는데 뭐 가끔씩, 아주 가끔씩 뭐 2번하고 3번 이렇게 해서 순서가 바뀐다든지 아니면 뭐 3번하고 4번 순서가 바뀌는 이런 어떤 그 변칙적인 그 순서가 이렇게 바뀌게 돼서 이제 출제가 되는 경우가 간혹 있지만 일반적으로 대부분은 1번부터 5번 순서대로 쭉 지문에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번부터 5번에 있는 내용을 쭉 보면 되게 뭔가 눈에 띄는 키워드들이 이렇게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 이 중에서 그나마 3번에 있는 20, 25 years라고 하는 이 숫자, 수치가 이제 키워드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지문 전체적으로 훑어봤을 때 뭐 synthetic cork, 그 다음에 cellular structure 또는 atmosphere condition 뭐 이런 것들도 키워드 역할을 할 수 있을 걸로 조금 특이한 단어들이니까 뭐 이런 것까지 키워드로 잡을 수 있는 능력이 안 되신다고 하면 이건 어떤 확실한 상황이니까 이거를 지문에서 찾아보면 네. 자, 25번 아니 25년이라고 하는 이 연도는 아까 키워드 작업할 때 대충 여기에서 찾았던 걸로 기억을 해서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이게 3번에 해당되는 키워드이기 때문에 1번과 2번은 당연히 지문 앞부분에서 출제가 됐을 걸로 예상이 되죠. 그리고 아까 1번에서 Cellular structure라는 키워드를 잡았으니까 이 부분에서 출제가 될 걸로 예상이 되니까 보시면 이제 1번과 2번이 답이 나와 있는 부분을 미리 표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풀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3번에 해당되는 거 여기에서 풀리고 4번이 그 뒤에 바로 풀리게 되는데 나머지 5번, 그러니까 1번부터 4번은 지금 25년이라고 하는 이 키워드로 이렇게 해서 위치를 찾았다고 하면 지금 5번 같은 경우는 4번, 5번 이 뒤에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되는데 4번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atmospheric condition이라고 해서 대기의 어떤 상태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기에서는 좀 paraphrasing이 돼서 지금 air라고 하는 대기, 공기라고 하는 형태로 paraphrasing 되어 있는, 동의어 처리되어 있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5번은 어디 있겠습니까? 4번 뒤에, 그러니까 다음 페이지의 지문에서 바로 등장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죠. 그렇다고 하면 이 cellular structure, cellular structure를 찾았다라고 하면 1번과 2번 풀고 이 부분은 별 도움이 안 된다는 걸 이 25년이 여기에서 검색이 됐으니까 예상하실 수 있어야 되고 그렇게 해서 좀 시간을 이런 부분에서 쓸데없는 부분, 문제 푸는데 필요 없는 부분은 아끼시면서 이렇게 전략을 가져가시고 그 다음 문제 유형을 보시면 이제 one word only, 한 단어만 채워넣는 gap filling 형태의 문제 유형인데 이것도 자주 나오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문에서 순서대로 풀리게 되고 순서대로 나오게 되는 그 문제 유형 중에 하나예요. 근데 여기 지금 6번부터 8번, 그 다음에 9번부터 13번 이 문제의 서브타이틀, 소 제목이 이렇게 있죠. 여기에서 키워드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꼭 이렇게 타이틀에서만 키워드를 찾기보다는 이 문제 속에서 또 키워드를 찾을 수가 있는데 여기는 되게 분명하게 준 키워드들이 알루미늄 screw caps, 그 다음에 cork bottle stoppers라고 해서 이렇게 키워드를 줬으니까 이걸 찾아보면 이제 뒷페이지에 있는 지문을 활용해서 나오게 되는데 여기 알루미늄이라는 게 보이죠. 그래서 이제 알루미늄 그 다음에 cork stopper라고 하는 이 키워드들이 여기에서 보이거든요. 그리고 아까 5번 문제는 지금 뒷페이지 시작되자마자 이제 등장을 한 거고. 그래서 알루미늄과 cork stopper라고 하는 그 키워드를 찾으셨다, 이 부분에서. 그러면 여기는 해당 사항 없는 지문이 될 거라고 여러분이 판단을 하시고 이 부분은 뭐 굳이 읽을 필요가 없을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이 알루미늄이 등장했고 알루미늄 screw caps라고 하는 게 등장을 했으니까 이 주변을 읽어서 푼다. 그래서 6번, 7번, 8번은 여기에서 이렇게 연속적으로 출제가 된 게 확인이 됩니다. 그 다음에 cork stopper 마찬가지로 이제 시작이 됐으니까 9번, 10번, 11, 12, 13번이 쭉 순서대로 이제 풀리게 되겠죠. 그러면 한 passage당 한 20분 정도의 시간이 할당이 되는데 20분이라는 시간 되게 여유 있게 풀 수 있게끔 지금 키워드 작업을 통해서 문제가 어디서 나왔는지 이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1번부터 True, False, Not Given 5번까지 풀고 그 다음에 6번부터 13번까지 이제 그 gap filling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자, 1번 문제는 자, The cork oak라고 하는 코르크 나무, 참나무죠. Has the thickest bark라고 하면 가장 두꺼운 껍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Of any living trees 하면은 그 어떤 살아있는 나무보다 가장 두꺼운 껍질을 가지고 있는 게 오크. 그래서 cork oak라는 나무 종입니다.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여기에서 지금 paragraph 2라고 하는 이제 두 번째 paragraph에서 찾을 수 있는 부분이 자, and the cork oak itself is an extraordinary tree 하면 굉장한 나무인데 its bark, 여기에서 이제 bark에 대해서, 껍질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죠. Grows up to 20 cm in thickness 하면은 두께가 20cm 정도 되게 두꺼운 형태로 성장을 한답니다. Insulating은 이게 보온을 하는 형태인데 the tree is like a coat. 그래서 코트처럼 그 나무를 보온을 한답니다. Wrapped around the trunk라고 하면 나무 기둥을 말하죠. 그 기둥과 and branches, 가지들을 둘러싸가지고 wrap 돼가지고 보온을 하는 형태로 20cm만큼 두꺼운 형태로 자라고 and keeping inside, 그 실내, 그러니까 나무 안에 있는 그 기둥들을 at a consistent 20 degrees all year round라고 하면 1년 내내 20도 정도 지속적으로 계속 유지를 시켜줄 수 있는 이 20cm짜리 두꺼운 그 껍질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해요. 하지만 이게 지금 살아있는 현존하는 나무들 중에 가장 두꺼운 그 껍질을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는 이 지문에서 설명이 되지 않았어요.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고 해도 지문에서 설명이 되지 않으면 not given으로 가셔야겠죠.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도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이 지문에서는 이게 가장 두꺼운 최상급을 쓸만한 thickest 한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안 나왔기 때문에 not given입니다. 20cm는 상당히 두꺼운 껍질임에도 불구하고 요거 not given으로 가시고 그 다음에 2번 scientist, 자, 과학자들이 have developed, 뭐를 개발했습니까? A synthetic cork 하면은 인조 코르크를 만들었습니다. With the same cellular structure 하면은 세포 조직이 같은, 그러니까는 코르크하고 똑같은 세포 조직을 가진, natural 코르크와 똑같은 세포 조직을 가진 인공 코르크를 개발했냐 안 했냐 이 지문에서 밝히고 true, false, not given을 정해라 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developed most probable as a defense against forest fire. 자, forest fire는 산불이죠. 산불에 defense 하는 어떤 방어용으로 이제 개발이 된 게 the bark of the cork oak. 자, cork oak의 껍질 has a particular cellular structure.
이 cork oak는 그 껍질 자체가 아주 특이한 그 세포 조직을 가지고 있는데 with about 40 million, 4천만 개의 cells per cubic centimeter라고 됐는데 뭐 cubic centimeter라고 하는 거는 1cm 정육면체에 지금 4천만 개의 그 세포를 조직을 가지고 있대요. That 그래서 technology has never succeeded in replicating 해서 그걸 복제하는데 성공하지 못했다라는 얘기는 뭡니까? 지금 이러한 cellular 그러니까 세포 조직을 복제하는 게 실패했다라는 건 지금 이걸 개발했다? 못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개발하지 못했다니까 지금 여기에 false로 답을 가져가셔야겠습니다. 자, 오케이. 3번의 이 문장은 지금 true인지 false인지 not given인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자, individual cork oak tree 하면은 각각의 이 cork oak 나무는 must be left, 남겨져야 된다. For 25 years, 25년 동안 between the first and second harvest라고 하면은 자, 첫 번째로 이제 그 코르크 껍데기를 수확을 하고 25년 동안 그대로 건들지 말고 있다가 25년 후에 두 번째 코르크 껍데기를 harvest, 수확을 해야 된다라니까 첫 수확과 그 다음 수확에 걸리는 시간이 25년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지문을 통해서 true, false, not given을 보셔야 될 텐데, 자, cork production is above all an exercise in patience. 그러면 아주 인내의 연습 과정이 지금 코르크를 수확하는 그런 생산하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From the planting of cork sapling이라고 하면 묘목이죠. 그래서 코르크 묘목을 이제 planting해서 심고 to the first harvest, 첫 번째 수확까지 takes 25 years, 25년이 걸린대. 그러면 이 25년은 무슨 얘기입니까? 심고 묘목을 심고 수확을 첫 수확을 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25년이고 그리고 and a gap of approximately a decade. decade는 10년을 말하죠. 대략 10년이라는 갭이라고 하는 게 지금 must separate harvest from an individual tree라고 하니까 한번 수확하고 다음 수확까지 걸리는 시간은 10년이래요. 대략 10년. 그래서 첫 수확을 나무를 심고 첫 수확하는데 25년 걸리고 그 다음에 25년 후에 또 25년 후에 10년을 더하면 이제 35년째에 또 다른 수확을 진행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false예요. 잘못된 이야기죠. 그리고 이 뒤에 보시면 and for top quality cork, 가장 품질 좋은 상품의 어떤 코르크를 얻기 위해선 it is necessary to wait A further 50 or 20 years 하면 15년에서 20년 정도를 더 기다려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 25년의 정체는 여기에도 여기에도 속하지 않으니까 지금 1년, 아니 첫 번째부터 두 번째 이렇게 되는데 이제 10년이라고 썼으면 여기에서 10년이라고 했으면 이게 true가 되는데 25년은 다른 데 해당되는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false가 됩니다. 자, 4번 cork bark. 코르크의 껍데기는 should be stripped, 벗겨질 수 있는데 in dry atmospheric condition 하면 아주 건조한 대기 상태에서 벗겨져야만 한다라고 하는 내용이죠. 그러면 지금 좀 전에 읽었던 그 밑부분을 보시면 You even have to wait for the right kind of summer days 해서 여름, right kind of라고 하는 건 아주 전형적인 여름 날씨를 기다려야 됩니다. To harvest cork. 코르크를 수확할 때는 아주 전형적인 여름 날씨를 기다려야 되는데 if bark is stripped on a day when it's too cold. 너무 추울 때 지금 이 껍질이 벗겨진다거나 or when the air is damp 하면 아주 습할 때 벗겨지게 된다면 the tree will be damaged. 이건 나무가 손상을 입게 될 겁니다. 라고 하니까 dry atmosphere condition에 이게 stripped 벗겨져야 된다는 게 true가 되겠죠. 여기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으니까. 오케이. 마지막 true false not given 문제 5번. The only way to remove the bark from the cork oak trees. 자, cork oak tree로부터 껍질을 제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by hands. 수작업이다. 손으로 할 수 있는 거다. 그 부분에서 이제 여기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나오는데, 자, cork harvesting is a very specialized profession. 아주 전문화되어 있는 그런 작업이 cork harvesting, 코르크 껍질을 수확하는 건데, no mechanical means of stripping cork bark 하면은, 자, 코르크 껍질을 벗겨내는 어떠한 기계적인 방법이 없습니다. Have been invented. 개발된 적이 없대요. So, 그래서 the job is done by 누구에 의해서 진행이 되냐? 그러니까 테크놀로지는 여기에서 이제 해당 사항 없고 이러한 그 껍질을 벗기는 일들이 is done by team of highly skilled workers. 수작업 이라는 얘기가 여기에서 나오죠. 그래서 highly skilled, 아주 전문화되어 있고 되게 높은 수준의 기술을 가진 사람들의 팀에 의해서만 진행이 될 수 있다. By hand, 손에 의해서만 진행될 수 있다. Mechanical means는 no, 안 된다. True가 되겠죠. 이렇게 1번부터 5번 비교적 뭔가 이렇게 까다롭지 않은 그런 수준의 true, false, not given 문제가 나왔고 여전히 지문에서 순서대로 출제되는 거, 키워드가 되게 큰 역할을 해서 먼데 가서 헤매지 않고 이제 그 집중해서 포인트 잡아서 시간 아끼면서 풀 수 있게끔 쭉 진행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문제 유형 6번부터 13번 문제인데 서브타이틀에 알루미늄 screw cap이라고 하는 게 키워드가 된다고 했죠. 그래서 저 키워드를 찾아서 어느 부분에서 나왔는지 6번부터 쭉 순서대로 이제 풀어보면 알루미늄 screw cap이라고 하는 건 지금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병 뚜껑이 알루미늄 screw cap이에요. 그 다음에 코르크는 옛날 뭐 지금 와인병이라든지 옛날 병들에서 이제 사용이 됐던 거고. 그래서 현대적인 버전과 아니면 전통적인 버전 이 두 개의 병 뚜껑이 있는데 이 알루미늄 screw cap이라고 하는 그 알루미늄 돼 있는 병 뚜껑의 장점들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여기에서부터 쭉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do not affect. 자, 이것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Of the bottle contents라고 하면은 병 속에 있는 물질에 무엇에 영향을 주지 않냐라고 하면 이제 recent years 해가지고 쭉 이제 사연들이 나와요. Recent years has seen the end of a virtual monopoly of cork. 자, 최근에 코르크라고 하는 코르크 소재의 병뚜껑에 virtual monopoly 하면은 거의 뭐 이거는 뭐 거의 almost의 개념이에요. Monopoly는 독점이고 그래서 거의 독점적인 게 끝나는 게 보여졌다. 최근에 이제 코르크는 병뚜껑의 가장 대표적인 거였는데 그런 어떤 독점이 끝나게 되는 게 보여진 게 최근인데 as the material for bottle stopper. 자, 더 이상 이제 병뚜껑으로서의 어떤 물질로서 코르크의 거의 뭐 독점적인 그런 어떤 시대는 끝나게 된다. Due to. 그 이유는 뭐냐? Concerns about 이런 걱정들 때문에 그 코르크가 더 이상 병뚜껑으로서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게 the effect it may have on the contents of the bottle 하면은 자, 병 속에 있는 그 제품, 그게 뭐 액체든 뭐든 간에 그런 부분에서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어떤 영향들에 대한 걱정. 그러니까 코르크가 그 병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어떤 그 물질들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부분, 그런 걱정들 때문에 이제 코르크는 더 이상 대안이 될 수가 없는데, this is because by a chemical. 이 코르크가 어떤 그 화학적인 그 약품들을, 화학적인 물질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화학적인 반응에 의해서 이렇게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Through the interaction of the plant's phenol 해서 뭐 식물의 어떤 유해한 물질, 그 페놀과 그다음에 chlorines and mold 해서 뭐 곰팡이라든지 뭐 이런 저런 여러 가지 뭐 되게 어려운 그런 화학적인 내용들의 interaction, 이게 원인이 돼서 이 chemical reaction이 일어나게 되고 그 어떤 그 내용물에 어떤 그 여러 가지 영향을 주는 그런 상황인데 the tiniest concentration, 농도가 아무리 tiny, 작은 형태라도 can spoil the taste of the product. 자, 그 제품의 맛에 spoil, 망칠 수 있다. 영향을 줄 수밖에 없고 그거를 해칠 수가 있다. Contained in the bottle. 그래서 병 속에 담겨져 있는 그 내용물의 taste를 맛을 망칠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 자, 이 알루미늄 screw cap이라는 거는 이런 부분에서 해결이 된 형태죠. 그래서 그 화학 물질을 담아내 있지도 않고 그래서 bottle contents의 taste 부분에 spoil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없는 그것이기 때문에 요게 이제 taste로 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알루미늄 screw cap의 또 다른 장점은 자, 생산하기에 어떻냐? cheaper, 더 저렴하다라고 하는 게 이제 되게 쉽게 나왔어요. 그래서 the result, 뭐 아까 이렇게 그런 어떤 그 화학적인 그 내용물 때문에 코르크가 담고 있는 화학적인 내용물 때문에 자꾸 그 내용물, 병 속에 있는 내용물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 그래서 점진적으로 이제 어디로 갔냐? Plastic stopper, 플라스틱 뚜껑이나 more recently, 더 최근에는 알루미늄 screw caps 해서 이제 알루미늄 형태의 뚜껑으로 바뀌게 됐고 these substitutes라고 하면은 지금 요런 어떤 플라스틱과 알루미늄이라고 하는 이런 어떤 대안, 대체한 그런 옵션들이 are cheaper, 더 쌉니다. Manufacture, produce의 동의어죠. 그래서 produce의 동의어 처리를 해서 지금 이 부분에 들어가는 건 cheaper가 되겠네요. 그래서 생산하기가 더 쉽고, 아니 더 싸고, 그 다음에 사용하기가 편리하다라고 하는 부분은 cheaper to manufacture. And in the case of screw caps, 그 screw caps는 이렇게 병 뚜껑 따개가 아니라 이렇게 돌려서 따는 그걸 screw caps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more convenient for user. 자, 사용자에게 더 편리하다. 사용하기가 더 편리하다. 그래서 convenient가 여기에 들어가는 답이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 cheaper와 convenient가 연속적으로 나왔고 이 한 문장에서 두 문제가 풀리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졌네요. 그 다음에 9번. 이제는 cork bottle stopper에서 이제 그 옛날 방식인 코르크 형태의 그 병뚜껑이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로 9번부터 13번까지 쭉 진행이 되는데 suit 알맞습니다. The 이제 답은 image of quality goods인데 quality goods는 되게 질 좋은 상품, 비싼 상품들을 quality goods라고 하죠. Quality product. 이런 질 좋은 상품들의 무엇에 적합하냐라고 하면 이미지인데 여기 보시면 the classic cork stopper는 does have several advantages, 여러 가지 장점이 있다. However, 그러나 아, 첫 번째는 its traditional image. 그 전통적인 이미지 자체가 is more in keeping what that of the type of high quality goods 하면은 되게 품질 높은, 수준 높은 제품들에 적합한 그 유지, keeping을 하는 그런데 이미지에 적합합니다. With it, which it has long been associated 하면 오랫동안 연관돼 있었다는 거는 좋은 제품, 되게 높은 제품들과 항상 어떤 연관성을 가진 형태로 그 이미지가 남아 있었기 때문에 자, quality product의 이미지에 적합한 게 cork bottle stopper라고 하는 코르크 병 뚜껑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이미지를 찾아서 지금 답을 가져가셔야 되고 10번. 자, made from 어디로부터 만들어졌냐? Material. 이러한 material로부터 만들어졌는데 sustainable 한 metal. 그러니까 sustainable 한 material이라고 하면 자, firstly 여기에서 이제 쭉 그 이야기가 이미지를 통해서 나오고 제가 여기까지 읽어드렸고 두 번째는 뭐냐? And very importantly, 아주 중요하게 cork is a sustainable product that can be recycled. 자, sustainable라는 거는 되게 지속 유지 가능한 것도 그렇고 되게 친환경적이라는 얘기가 되는데 코르크가 친환경적인 제품이 될 수가 있는 이유는 can be recycled without difficulty, 어려움 없이 그냥 재활용될 수 있는 제품이다. sustainable, 유지가 가능하고 계속 지속적으로 쓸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은 어떤 material로 만들어진 거예요? A sustainable material로 만들어진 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11번. 자, easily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게 지금 좀 전에 이게 easily의 동의어죠. Without difficulty, 어려움 없이, 즉 easily하게 뭐가 된답니까? Recycled 된다라고 했죠. 자, recycle, recycling, recycle이라고 하는 어떤 이 형태를 변형시킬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항상 IELTS reading은 지문에 있는 그 단어 형태 그대로 recycled면 recycled로, recycling이면 recycling으로 지금 지문에 써 있는 대로 갖다가 쓰셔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recycled 지문에 있는 형태로 그대로 갖다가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2번 cork forest는 코르크 나무 그 숲은 aid, 도움을 줍니다. 여기에 도움을 주는데 어디에 도움을 준다고 나오냐? 자, moreover, cork forest are a resource which supports local biodiversity라고 하는 어떤 생물의 다양성, 식물의 다양성, 종의 다양성, 그 지역의 종의 다양성을 support, 지원할 수 있는 소스가 되는 게 cork forest다. 그러면 cork forest는 뭐에 도움을 주는 겁니까? Local biodiversity인데 one word only니까 local 떨어지고 biodiversity만 지금 빈칸에 들어가서 cork forest aid biodiversity, 종의 다양성에 어떤 기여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합니까? Stop 해요. Cork forest는 stop. 자, desertification이라고 하는 거는 desert가 뭡니까? 사막이죠. 그래서 사막화가 발생하는 걸 막는 게 forest forest다. 그러면 여기 그 다음에 바로 나오죠. Prevent desertification. 사막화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In the region where they are planted 하면 그들이 심어져 있는 그 장소의 사막화를 막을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는 desertification이 들어갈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 되게 6번부터 13번은 그 지문의 끝부분에서 되게 촘촘하게 순서대로 이렇게 쭉 출제가 된 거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서 키워드 작업을 잘 하셨다고 하면 다른 데 가서 시간을 낭비하기보다는 그 부분에서 좀 더 1분이든 더 많은 시간을 확보해서 거기에서 이제 좀 집중하면서 이렇게 답을 풀 수 있게끔 진행이 될 텐데, 지금 IELTS reading은 그런 능력이 있냐 없냐를 테스트하는 시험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키워드 작업을 통해서 이 부분에서 정확하게 해석을 할 수 있냐 없냐, 그것도 동시에 테스트를 하는 시험이죠, reading에서. 그래서 지금 passage 첫 번째 passage, 그 캠브리지 12의 테스트 5의 첫 번째 passage는 비교적 되게 무난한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 수준을 지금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passage 2, 두 번째 passage를 통해서 지금 푸는 방법이나 키워드 잡는 방법, 순서들 다시 한번 연습해보고 이렇게 풀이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